Hello, are you lonely life? Oh yeah, I'm lonely life. 에, 오늘은 마 오랜만에 출근 함 해본다고 발동 걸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그 춘식이 거울 있죠? 그게 왜 필요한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요래 카메라를 거치대에 찡가 줍니다. 요래마 잘 찡가 놓고 예, 춘식이를 꺼내 가지고 예, 요래 비춰보는 거지. 예. 이거 거울 안 비춰보고 이거 볼 수 있겠는겨? 못 봅니다. 못 봐요. 자, 파란불 들어왔지요? 그러면 이게 켜졌는 거라. 자, 여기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불이 깜빡깜빡거리지. 요게 촬영 모드라. 또 여기서 버튼을 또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거림이 멈추죠. 요게 또 대기 모드라. 대기 모드. 그하고 또 요래 운전하면서도 켜져 있는지 촬영되고 있는지 확인할 때 춘식이가 억시 요긴한 기라요. 자, 오늘은 카메라 테스트 최종 완결편입니다. 차의 오디오 그 베이스도 줄여놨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세팅은 완벽한 상태입니다. 지금 최종 테스트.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시다.
Live a life supreme. Take me to the hot summer dream.
또 봐라, 또 봐라, 또 나갈락한다. 노래 틀은 지 십 초도 안 지났어요. 그 좀 있어 있어. 내가요 할 말이 좀 있거든요. 뭐요? 듣기 싫다고 예? 그러면 뭐 할 수 없지 뭐. 그하고 저 뭐야 이래 쭉 잘 가다가 한 번씩 삐빅 삐빅 이카죠. 그거는 딴 게 아니고 블랙박스 그 충격무마 나는 소리입니다. 이 바닥에 노면이 막 고르지 않거나 울퉁불퉁한데 그걸 지나가면은 민감, 좀 민감한 편이라 그렇게가 충격 딱 무마 삐빅 삐빅 이카는 거죠.
Celebrate the summer, dive Into the sea, celebrate the feeling, you and me. Take me to the ocean, live a life supreme. Take me to the hot summer dream. Celebrate the summer, dive into the sea. Celebrate the feeling, you and me. Take me to the ocean, live a life supreme. Take me to the hot summer dream. Celebrate the summer, dive into the summer, dive into the, dive into the, dive into the summer, dive into the sea, take you to the hot summer.
자, 극하고 할 얘기 있다 했지요. 그거는 뭔가 하면은 딴 게 아니고요. 제가 내일부터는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좀 쉴라고 극합니다. 이번 달 캐봐야 뭐 일 며칠 하도 뭐 했는데 설 연휴 들어와 뿌려 갖고 일주일 넘게 또 쉬붙지요. 그케나 임마 수입이 암튼간에 딴 거 신경 안 쓰고 일에 좀 집중해 갖고 돈을 좀 열심히 많이 좀 벌어보자, 그 생각인 거요. 그거예요. 극하고 애인 있어요 한다 캐놔놓고 또 안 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거 짬짬이 연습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언제쯤 다시 오겠는겨 이래 물어보시면은 그거는 막 며느리도 모르고 저도 모르지. 익했는데 아이고 마 또 모가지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이카면서요. 아, 또 쉽니다. 이래 또 놓을지도 그거는 뭐 알 수 없지. 근데 제가 요번 달 말쯤에는 부산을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네 암만 해도 고준에는 안 오겠습니까? 그러니까네 그동안에 어디 마 달라 빼지 마시고 예. 볼 게 없어가 마 심심타 하시는 분은 제가 채널에 영상이 지금 백팔십팔 개인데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이소. 없지예, 없지예. 아무튼 간에 자리 비워놓은 그동안에는 몸 받는 거 좀 디비 보시면서 그래 있어 주시면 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심하게 할게요.